네, 쏘렌토R 지금 무동력 제트파워 이쪽에다 오른쪽 와류기를 지금 터보 전에 지금 장착을 했고요. 전기 파워 매직으로 전선으로 잘 감았습니다. 그리고 매직 파워 넘버 1 이쪽에다 지금 장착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블루바이가스에다가도 선을 지금 잘 감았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인터쿨러 들어가면서 무동력 제트파워가 지금 와류기가 지금 인터쿨러에 지금 들어가 있고요. throttle body 쪽 이렇게 지금 무동력 제트파워 장착했습니다. 사장님, 지금 이게 지금 오른쪽 방향으로 지금 터보가 지금 방향으로 잘 넣었고요. 그러면 이제 오른쪽 이 터보 차체를 더 힘차게 등지면서 잘 힘을 공기를 잘 넣어주니까 이제 극대화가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잘 나와가지고 인터쿨러로 이제 들어갈 수 있게끔 여기 인터쿨러 구간에다 하나 넣었거든요. 와류 장치를. 예, 그러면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제 한번 시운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쏘렌토R. 자, 무동력 제트파워 지금 와류 장치를 넣었습니다. 그 다음에 전기 파워 매직 전선으로 잘 감아왔고요. 지금 사장님이 지금 이게 이 차를 좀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차를 좀 잘 나갔었죠.
예, 그렇죠.
어떤 걸 좀 업그레이드 했었죠?
매핑을 좀 했죠.
아, 매핑을 좀 해가지고 차를 성능을 많이 끌어올렸는데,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다른 제품 와류 장치를 좀 넣었더라고요.
예.
아, 지금 와류 장치를 한 4개 정도 넣었는데, 저희 무동력 제트 파워를 갖다가 또 추가 장착을 했습니다. 네, 터보 쪽하고 인터쿨러 쪽 이쪽으로 지금 신경을 써가지고 추가 장착을 했는데, 전에 차가 매핑하고 와류장치 넣어가지고 잘 나간 차가 말씀하시기는 막 모하비도 막 3.0도 막 어떻게 됐습니까? 그 정도로 잘 나간 얘기를 한번 좀 해주세요.
모하비도 못 따라오죠, 이 차를.
아, 모하비도 못 따라올 정도로 그렇게 매핑을 하고 와류장치를 넣었는데,
소음 때문에 욕을 꼈지.
네, 소음 때문에 지금. 근데 제 거 지금 무동력 제트파워 장착을 하고 좀 어떻습니까?
소음 부분이 많이 삭제된 것 같습니다.
아, 소음 부분이요? 많이 좀 줄어든 것 같아요.
예. 줄어든 것 같아요.
예, 소음이 지금 공명음이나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, 인터쿨러, 예? 인터쿨러, 예, 인터쿨러 쪽에 잘 들어가라고 와류 장치를 더 넣고, 터보를 극대화를 시키기 위해서 터보에다 오른쪽 방향으로 돌리면서 공기를 터보 차체가 이제 힘이 더 좋아진 겁니다.
그러면 지금 장착을 하고 이렇게 주행을 해보니까 어떤 변화가 좀 오는 것 같아요? 그 전에도 차가 잘 나가 좋았는데 어떤 식으로 더 좋아진 것 같아요?
부드럽고 소음이 꽝꽝거리가 많이 없어지구만.
아, 부드럽고 소음이
쿵쿵거리는 소리가 많이 없어요.
붕붕 소리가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.
많이 좋았어요.
예. 지금 저를 믿고 지금 인터쿨러 쪽에 잘 들어가라고 와류장치를 넣자고 해가지고 사장님이 제 선택을 믿어주시고 넣었더니 이런 결과가, 좋은 결과가 나오죠. 예, 예.
그래, 그러죠.
아무튼 이 부분 제 거 무동력 제트파워 장착하고 만족하시죠?
예, 만족합니다.
예, 매직파워랑 같이 넣었습니다. 아무튼 사장님 가시는 길 목포 잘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